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1월 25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10시 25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는 이유는 어떤 이유에서 코인 투자를 하시나요? 오로지 수익 때문에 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돈을 벌고 싶다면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의 말부터 잘 들어봐야 돼요. 그럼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공개하도록 할게요. 위쪽부터 리스크, 세이, 이더리움 클래식, 리플, 시아코인, 넴, 스토리지, 도지코인, 셀로, 아발란체까지 매일 평균 30% 이상의 수익률로 이어가며 꾸준하게 우상향 계좌 만들고 있어요. 특히 어제 진입했던 리스크 같은 경우는 현재 40% 가까운 수익 중이죠. 도읽남 정보방에서는 늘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고 있는데요. 센티넬 프로토콜 12%, 보라코인 17%, 시아코인 14%, 아스타 같은 경우에 8%와 마지막 13%까지 전부 수익으로 연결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정보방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해요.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러니까 혼자 코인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코인들이 이렇게 실제로 급등이 나오는지 실제로 먼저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절대로 아무 코인이나 상승하지 않아요. 급등이 나올 코인들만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시는 수익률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급등 직전 종목 셀로코인 가지고 왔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필요해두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랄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당장에라도 급등 쏴줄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요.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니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셀로는 일봉으로 보실 때 작년 10월 중순을 기점으로 해서 꾸준하게 상승세를 이어주고 있어요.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을 한눈에 보시면 딱 아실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이 되어 있죠. 그렇게 흐름을 이어가다가 작년 말에 채널 상방을 돌파를 해주며 추가적인 급등을 보여주는 듯 싶었으나 재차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이 채널 안쪽으로 들어온 모습이에요. 여기서부터가 굉장히 중요해요. 집중하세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 한번 같이 보시죠. 셀로는 작년 12월 29일을 기점으로 해서 총 3번의 큰 하락세가 나와준 모습이었는데요. 아래쪽 거래량 보시게 되면 빠져나간 거래량 매수량에 비해 거의 없는 거 보실 수 있으시죠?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다? 이 말인즉슨 무엇을 의미를 하죠? 소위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위한 가짜 하락이라는 것을 이제는 여러분도 한눈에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의미 없는 하락이라는 것을 거래량을 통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대목인 거고요. 언제 갑자기 세력이 주도를 해서 급등을 보여줄지 모르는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이 parallel 채널이란 하단에서 매수하고 상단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투자 전략을 통해서 손익비를 굉장히 좋게 가져갈 수 있는 패턴이에요. 그만큼 하단에서는 지지가 굉장히 강하고요. 상단에서는 저항이 강하다라는 게 이 패턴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가격 보시게 되면 어느 곳에 위치를 해 있죠? 바로 상승 채널 하단부에서 지지를 받쳐주면서 마치 당장에라도 반등할 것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래량이 없는 가짜 하락으로 개미들 물량이 빠질 만큼 빠진 뒤에 이 채널 하단 지지를 받쳐주며 언제 갑자기 급등할지 모르는 거예요. 끝이 아니죠. 이미 셀러코인 같은 경우는 이전에도 채널 상방을 돌파해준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돌파 시도를 해준다라고 했을 때에는 본격적인 폭등이 시작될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지금 우측에 나와 있는 주요 매물대를 보시더라도 지금 가격대에 보시게 되면 매물대가 많지 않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으시죠. 매물대가 많이 쌓이는 부분은 아래쪽에 주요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 말인즉슨 지금 위치에서 위쪽으로 쏘아줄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반등이 시작된다라고 했을 때는 채널 상단부까지 최소 20% 정도의 수익은 가볍게 노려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나아가 상단 돌파를 하면서 전고점 부근이었던 지금 제가 표시해드렸죠. 이 1300원 부근까지는 유의미한 저항 없이 한 번에 시원하게 슈팅이 나와줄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도읽남 정보방에서 모든 급등 직전 코인들의 정확한 타점과 근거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다 잡아드리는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 매일 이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정보방 말씀드렸죠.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드리는 코인들이 실제로 급등이 나오는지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또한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시는 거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무작정 따라하시면 굉장히 위험해요. 그만큼 코인 투자는 정확한 타이밍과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안전한 투자 잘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코인은 도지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